안녕하세요. 쥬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었는데요. 지금 갑자기 제가 오늘 저기 어디 가서 좋은 고기를 구해와서 고기를 굽는 중입니다. 이게 Top Blade 스테이크라 그래가지고 소고기인데 저렴한데 굉장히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지금 벌써 제가 한 판을 다 굽고 지금 두 판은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두 판은 중에서 3분의 1 덜어내가지고 또 굽고 있어요. 물론 같이 소주도 먹고 있고, 이런 고기는 그냥 소금하고 후추에 딱 양념만 딱 보고만 하면 돼요. 소금, 후추. 고기가 맛있으면은 소금하고 후추만 넣어도 진짜 맛있어요. 한번 제가 맛이 너무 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좋은데 이거를 한국에서 먹기는 좀 비싸고 이게 되게 좋은 부위인데 제가 기억이 안 나고, 미국에서는 그리고 마블링이, 미국에서는 마블링 있는 고기가 좋은 고기가 아니에요. 왜냐면 그 다 팻, 마블링이라는 게 다 팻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이렇게 마블링이 없는 고기가 좀 되게 좋은 고기로 속하고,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좋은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또 소금을 뿌리죠. 이게 맛있어. 오늘 소금이 약간 좀, 소금이 좀 오늘 좀 후진데, 소금은 저기 또 스테이크에 넣는 소금이 따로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에 또 구해서 제가 그때 또 한번 또 다시 또 찍을 거고요. 일단은 오늘 맛있는 고기 먹습니다. 먹는 소주는 한 잔 소주인데 이게 소주가 그 짝퉁 소주예요. 미국에만 있는 건데 어디서 한국에서 수입됐다는 건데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거는 한국 어느 회사에서 나온지 이게 정보가 없어요. 한 잔 소주. 소주 한 잔이 아니고 소주 한 잔은 임창정이 부른 노래가 그거 때문에 그거만 뜨고 한 잔 소주라는 소주인데 저게 한 병에 4불 50전. 근데 맛은 없어. 역시 짭은 오리지널 참이슬을 따라갈 수가 없어. 하여튼간 오늘 맛있게 먹고 다음에 또 카메라 켤게요. 바이.